묵도하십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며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여 싸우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고맙고 고마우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무더위 가운데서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날 아버지께서 복 주시려고 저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무관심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저희를 만세전에 택하시고 기억하셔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감사하며 아버지 앞에 나와 주를 찬양하며 영광 돌리오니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늘의 잔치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는 한없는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장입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한
창조의
주께 내어놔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맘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교독문 39번입니다.
39번 시편 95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다 같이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23장입니다. 모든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빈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있나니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자, 참회의 기도 시간입니다. 공동 기도문을 보십니다. 8월 20일 셋째 주 아버지 앞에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광복절을 기념하는 기념주일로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먼저 말씀을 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드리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아멘. 동방의 작은 나라, 아직도 분단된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서글픈 나라지만 그래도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한국의 모든 교회와 믿음의 백성들이 일제히 엎드려 해방의 감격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그 기쁨을 맛본 지 반세기가 훌쩍 넘었습니다. 신년의 광복을 보낸 지도 훨씬 지났는데 아직도 남북이 모두 회개하지 못하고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새로운 일치의 과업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게 하옵소서. 더 이상 옛 이스라엘과 유다처럼 한 민족이 남북으로 나뉜 채 서로 미워하고 싸우며 오랜 세월을 보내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어서 속히 민족이 전체로 회개하고 겸손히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조상들의 믿음을 본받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21세기를 맞이한 한국교회는 말할 수 없이 비대해졌지만 교회마다 십자가 정신이 사라지고 있고 영적 충만 대신 우정으로 충만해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는 교회는 없지만 십자가를 붙들지 않는 교회는 계속적으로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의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십자가만 붙들고 순교의 자리까지 기쁨으로 나아갔던 조상들의 믿음을 본받을 수 있게 하셔서 안일과 적당주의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리라는 망상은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넘어지지 않고 꿋꿋하게 주님의 뜻을 높이며 그 뒤를 따를 수 있는 참된 믿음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 무엇보다도 저희들의 잘못된 사고방식과 잘못된 신앙관을 고치고 주님의 자녀에 합당한 믿음을 지니도록 거듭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말씀 중에 역사하셔서 저희의 사악한 심령을 도말하시고 정케하사 오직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드리는 이 광복절 기념예배를 음향하시고 이 예배 중에 성령이 운행하셔서 마음에 근심 있는 심령에게는 기쁨을 주시고 절망에 빠진 심령에게는 소망을 주시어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성령의 권능으로 붙드시고 주님의 권세 있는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심령의 해방이 이루어지고 저희에게 향하신 우리 주님의 크고 놀라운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봅니다. 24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로 봅니다.
13절부터 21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14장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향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자, 이 말씀도 우리가 많이 들었던 설교죠. 네. 오병이어에 대한 말씀이었죠. 네. 오늘은 오병이어의 기적과 무리를 걸으신 그 기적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